식사 자리에 앉았다. 아들이 김치를 한 입 먹고는 엄마의 김치가 아님을 알아챘다. 아들은 젓가락을 잠깐 멈췄다.
왜 맛이 이상해?
엄마, 김치 누가 줬어? 아님 샀어?
응, 샀어.
엄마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는다. 아들은 그 웃음이 왜인지 마음에 걸린다.
엄마 김치가 제일 맛있었긴 한데. 그래. 엄마 이제 힘들게 김장하지 마. 잘 샀어. 이제 사 먹자.
알았어. 응.
아들은 더 말하지 않는다. 대신 엄마 밥 위에 반찬을 조용히 올려준다.
엄마, 밥 더 드셔. 이것도 맛있네.
응. 천천히 많이 먹어.
아들은 새삼 고맙고 미안한 마음만 커졌는데 끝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밥그릇만 다 비웠다.